하신 분들이나 저나 모든 분들이 이 마음 여행에서 제일 좋았던 거는 내 목소리의 새로운 발견이에요 라고 하는 분들이 많거든요. 어, 최근에 이제 낭독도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게 되고 했지만 낭독의 힘이 분명히 있고 그 낭독을 다시 듣는 확언의 힘도 또 있는 이 모든 걸 다 갖춘 게 마음 여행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좋은 낭독과 좋은 확언을 위해서는 좋은 책을 선정해야 되는데 그것도 빅토리아님 잘 해주셨기 때문에 그게 다 들어가 있는 게 마음 여행이기 때문에 어, 본인들이 나 자신을 사랑하게 되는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하나로 낭독을 해서 다시 듣게 되는 그것도 좋은 메시지를 내가 계속 듣게 되는 뭐 한 가지로 말할 수가 없는 이 목소리의 마음여행 전체 프로그램 자체가 그걸 모두 다 도와주기 때문에 자존감 형성에 되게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그런 활동을 할 때마다 이게 혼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빅토리아님이 옆에서 계속 도와주시고 어, 코칭을 해주시면서 이런 부분이 이런, 그러니까 책의, 책의 또 다른 해석, 책 사용법 뭐 이런 정도, 그다음에 마음 여행을 어떻게 하는 게 수행하는 게 좋은지 굉장히 따뜻하게 피드백을 주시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큰, 다른 사람이랑 하느냐, 혼자 하느냐, 빅토리아님이랑 하느냐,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빅토리아님이 피드백 때문에 감사일기도 쓰고 빅토리아님 피드백 때문에 마음 일기를 쓰게 됐어요 하는 것처럼 그게 일 대일로 만나서 상담하지 않더라도 어떤 그 우리가 수행한 것들에 대한 어, 반응이나 얘기를 해주시는 거가 굉장히 큰 힘이 됐고 누군가 나를 응원하고 있다는 거, 그거를 어, 우리가 느끼게 되기 때문에 아무도 몰라도 빅토리아님은 내 마음을 알아주겠지 이런 것들이 아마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빅토리아님과의 마음 여행 두 가지 꼭지가 붙어야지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글쓰기를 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뭐 그런 것도 좋아서 이게 다 포함이 되어 있어서 제가 뭐라고 딱 떨어뜨리지 않더라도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정말 모든 좋은 요소들을 다 묶어 놓으셨어요. 근데 그게 자연스럽게 굴러가게 해주시고 그걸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시기 때문에 어, 앞으로 너무 좋은 프로그램으로 더 성장할 수 있을 것 같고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챙겨주고 또 더 나아가서는 이게 습관이 되면 진짜 단단한 마인드셋을 가지고 세상 밖에 나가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펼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 될 것 같아서 어, 강력히 추천합니다.
네, 아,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. 네, 제가 뭐 시킨 것 같아. <laughs> 막 이렇게 얘기해달라고. 제가 얘기 들으면서도 막 이거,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막 지금 너무 감사드립니다. 네. 그러면.